최근 인텔 14세대의 발열이 크게 높아지면서 언더볼팅을 하는 분들 정말 많아졌는데요. 언더볼팅은 CPU의 전력 효율을 개선하고 발열을 낮추기 위해 CPU에 인가되는 전압을 낮추는 것으로 CPU의 발열을 크게 개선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많은 유저들에게 주목받고 있는 설정법입니다. 컴퓨터를 잘 다루는 유저들 뿐만 아니라 일반 유저들도 언더볼팅을 시도하는 걸 보면 그 인기를 쉽게 체감할 수 있죠. 언더볼팅은 CPU가 정상 작동할 수 있는 최소한의 전압을 찾아 입력해줬을 때 가장 큰 효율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최소 전압이라는 게 CPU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값을 딱 정해드리기가 어렵고요. 적절한 값을 찾기 위해서는 여러 번의 시행착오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언더볼팅은 상당히 귀찮고 오래 걸리는 작업이므로 귀찮은 걸 싫어하신다면 전력 제한만 설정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언더볼팅과 전력 제한 둘 다 다루고 있으니 전력 제한만 하실 분들은 전력 제한하는 부분만 따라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언더볼팅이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봤으니 설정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GIGABYTE 보드입니다. Z790 Gaming X를 사용했고요. 컴퓨터 켜자마자 Del키를 연타, 바이오스에 들어와 줍니다. 그 다음 상단에 있는 Advanced Mode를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CPU Vcore Load Line Calibration을 터보로 설정해 주시고 튜닝 램 사용 중이시라면 더 높은 성능을 위해 XMP 켜주시고요. CPU Vcore를 1.25 사이에서 1.3 사이로 설정해 주세요. 이 옵션이 바로 CPU에 인가되는 전압값을 조절하는 옵션인데요. 저는 1.29V에서 시작해서 0.01V씩 낮춰줬습니다. 이 볼트 값이 낮을수록 CPU의 온도는 더 착해지지만 그만큼 시스템을 안정화하기가 힘드니 계속 테스트해서 적정값을 찾아야 합니다. 이제 전력 제한 관련 옵션을 설정해 줄 건데요. Tweaker 탭으로 이동해서 Advanced CPU Setting을 선택, Turbo Power Limit을 Enable로 설정해 주시고요. 여기서 온도를 더 낮추고 싶다면 Package Power Limit 1, 2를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14700KF를 사용하고 있어서 230W 정도로 설정해 주었습니다. 내 CPU에 어느 정도의 전압이 인가될 수 있는지 확인하려면 Cinebench를 돌리고 있는 상태에서 Hardware Info를 켜서 CPU 전체 전력값을 확인하면 됩니다. 이걸 기준으로 어느 정도의 전압을 인가할지 참고하면 되고요. 만약 이 값이 250W 정도로 표기가 된다면 거기서 20W 낮춘 230W 정도로 설정해주면 됩니다. 제 체감상 30W 정도까지 낮추는 건 거의 성능 차이가 나지 않았지만 그 이상 값을 내려버리면 그때부터 성능이 뚝뚝 떨어지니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어느 값을 넣어야 될지 모르겠다면 CPU별로 어느 정도의 값을 입력하는 게 좋은지 옆에 띄워드릴 테니 참고하세요. 반대로 성능은 최대한 유지하고 온도만 낮추고 싶다면 D램 관련 옵션은 빼고 나머지 값을 다 최대로 설정해서 전력 제한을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이 경우 앞에 설명드린 방법보다 온도 하락의 기대치는 더 낮지만 성능은 더 좋습니다. 모든 설정을 마치셨다면 F10키, 엔터를 눌러 설정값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언더볼팅 적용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안정화 작업을 꼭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MSI 보드 설정법입니다. 메인보드는 Z790 토마호크로 준비했고요. MSI는 간단히 undervolting을 적용할 수 있는 사전 설정을 제공하고 있어 undervolting을 보다 쉽게 설정 가능한데요. 먼저 컴퓨터가 켜자마자 Del키를 연타, 바이오스에 들어와 줍니다. 그 다음 F7을 눌러 Advanced mode로 진입 후 OC를 클릭, Advanced CPU Configuration으로 들어와서 CPU Light Load 값을 모드 9으로 설정해주세요. 이 모드 값을 낮추면 낮출수록 undervolting이 더 세게 들어가는데요. CPU의 온도를 더 낮추고 싶으시다면 모드 값을 낮춰가면서 안정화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는 모드 7에서 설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끝입니다. 쉽죠? 이제 F10키 엔터를 누르면 설정이 저장되고 컴퓨터가 다시 켜질 겁니다. 하지만 메인보드 제조사에서 미리 입력해 놓은 값으로 undervolting을 진행하면 전압값을 세세하게 설정할 수 없기 때문에 수동으로 값을 입력해서 undervolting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와 똑같이 F7을 눌러 Advanced mode로 진입 후 OC를 선택, Digit All Power를 찾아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 CPU Load Line Calibration Control을 모드 5로 설정해주시고 ESC 값을 눌러서 다시 뒤로 돌아오신 다음 CPU Core Voltage 값을 조정해주면 됩니다. 이게 바로 CPU의 전압 값을 조정하는 옵션인데요. 이 값은 높아도 문제고 낮아도 문제이므로 적당한 값을 설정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1.29V에서 시작해서 0.01V씩 낮춰주었습니다. 이 볼트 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CPU의 온도는 더 착해지지만 그만큼 시스템을 안정화하기 힘드니 계속 테스트를 해서 적정값을 찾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전력 제한 관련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Advanced CPU Configuration으로 진입 후 Long Duration Power Limit과 Short Duration Power Limit을 230W로 설정하면 CPU가 230W 이상의 전기를 먹지 않게 됩니다. 앞에 GIGABYTE 보드 설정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Cinebench를 돌리면 이 값을 어떻게 설정해야 할지 기준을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도 어느 값을 넣어야 될지 모르겠다면 CPU별로 어느 정도의 값을 입력하는 게 좋은지 옆에 띄워드릴 테니 참고하세요. 반대로 성능은 최대한 유지하고 온도만 낮추고 싶다면 이 4개 값을 모두 최대치로 설정해서 전력 제한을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F10키 엔터를 눌러 설정 값을 저장해 주시고요. undervolting이 적용되고 나서 꼭 안정화 작업을 진행해 주세요. ASUS 보드 설정법입니다. 메인보드는 ROG 막시무스 Z790 히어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B660, B760 메인보드는 코어 전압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없기 때문에 먼저 Z보드 기준으로 설명드리고 B보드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를 켜자마자 Del키를 연타, 바이오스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F7키를 눌러 Advanced mode로 들어와 주시고요. Extreme Tweaker 혹은 AI Tweaker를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 DigiPlus VRM으로 진입해서 CPU Load Line Calibration을 레벨 6로 설정해 주시고요. 뒤로 돌아오신 다음 Actual VRM Core Voltage 값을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전압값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값은 높아도 문제고 낮아도 문제이므로 적절한 값으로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1.29V에서 시작해서 0.01V씩 낮춰주었습니다.
이제 전력 제한 관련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ESC키 눌러서 이전 화면으로 되돌아와 주시고요. Internal CPU Power Management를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Long Duration Package Power Limit, Short Duration Package Power Limit을 230W로 설정하면 CPU가 230W 이상의 전력을 소모하지 않게 됩니다. 저는 14700K를 사용하고 있어 230W로 설정해 주었고요. CPU별로 어느 정도의 값을 입력하는 게 좋은지는 옆에 띄워드릴 테니 이 값을 참고해주세요. 반대로 성능은 최대한 유지하고 온도만 낮추고 싶다면 여기 보이는 이 4개의 값을 모두 최대치로 설정해서 전력 제한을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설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F10키 엔터를 눌러 설정값을 저장해 주시고요. 언더볼팅이 적용되고 나서 꼭 안정화 작업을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Z790 보드에서 언더볼팅 설정하는 법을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B660이나 B760 메인보드에서 CPU 온도를 낮추려면 설정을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인텔 B보드에서 CPU 온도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언더볼팅을 포기하고 전력 제한만 적용하거나 마이크로 코드를 수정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후자는 아직 충분히 검증이 되지 않았고 보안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마이크로 코드 설정법은 오늘 영상에서 다루지 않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요. 전력 제한은 앞에 Z790 보드에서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Internal CPU Power Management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 Long Duration Package Power Limit, Short Duration Package Power Limit을 230W로 설정하면 CPU 패키지의 전력이 230W까지만 인가됩니다. 역시 CPU별로 어느 정도의 값을 입력하면 되는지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 해당 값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ASRock 보드 설정법도 알아보겠습니다. 메인보드는 ASRock Phantom Gaming Z790 Nova 와이파이로 준비했습니다. ASRock 보드 역시 언더볼팅과 전력 제한을 보다 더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메인보드 제조사에서 사전 설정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값이 제대로 먹지 않아 이번에는 전압값을 직접 입력해주는 legacy한 방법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를 켜자마자 Del키를 연타, 바이오스에 진입해줍니다. 그 다음 상단에 있는 Advanced mode로 진입 후 OC Tweaker를 선택, Voltage Configuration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CPU Core Cache Voltage를 Fixed mode로 변경해주시고 아래 Fixed Voltage 값을 조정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CPU의 전압값을 조정하는 옵션인데요. 이 값은 높아도 문제고 낮아도 문제이므로 적당한 값을 설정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1.29V에서 시작해서 0.01V 정도씩 낮춰주었습니다. 이 볼트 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CPU의 온도는 더 착해지지만 그만큼 시스템을 안정화하기 힘드니 계속 테스트를 해서 적정값을 찾아주세요. 여기까지 설정을 마쳤다면 CPU Core Load Line Calibration 값이 레벨 1으로 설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전력 제한 설정법은 아까와 똑같습니다. ESC 키를 눌러 뒤로 돌아와 주시고요. CPU Configuration을 선택한 후 맨 아래로 내려가서 Long Duration Power Limit, Short Duration Power Limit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성능은 최대한 유지하고 온도만 낮추고 싶다면 여기 보이는 이 값들을 모두 최대치로 설정해서 전력 제한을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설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F10 엔터를 눌러 설정값을 저장해 주시고요. 언더볼팅이 적용되고 나서 꼭 안정화 작업을 진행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바이오스 설정을 마치고 나서 해줘야 하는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언더볼팅을 하면서 코어 전압을 설정할 때 적절한 값을 입력해 주었다면 부팅에 성공했을 거고요. 전압이 낮으면 제대로 켜지지 않았을 겁니다. 만약 에러가 뜬다거나 컴퓨터가 켜지지 않는다면 CPU 패키지의 전압값을 조금씩 올려주면서 안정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안정화 작업은 시네벤치 R23이나 링스, 프라임 95, OCCT 같이 시스템에 큰 부하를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작업이 가능하며, 시네벤치 R23은 나머지 세 프로그램에 비해 부하가 덜 걸리는 편이니 간단한 안정화를 볼 때 사용하기 좋고요. 일반적으로는 널리 알려져 있는 링스, 프라임 95의 경우 CPU에 큰 부하를 주는 AVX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어 엄격하게 안정화를 볼 때 적합합니다. 하지만 링스나 프라임 95를 가지고 안정화 작업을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시네벤치를 가지고 간단히 테스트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만약 언더볼팅 작업을 하다가 컴퓨터가 켜지지 않는다거나 컴퓨터에 오류가 자주 뜨는 것 같다면 설정값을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는 게 좋은데요. 이 경우 컴퓨터가 켜자마자 Del키를 연타, 바이오스로 들어와서 Save and Exit, Load Optimize Default를 선택하면 바이오스에 입력된 설정을 완전히 기본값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이 바이오스 초기화 설정이 메인보드에 따라 다른데요. 어떻게 들어가면 되는지 잠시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 참고하세요. 또 바이오스를 물리적으로 초기화해 줄 수도 있는데요. 컴퓨터의 전원 코드를 뽑고 메인보드에 있는 수은 전지를 뺐다 껴주면 설정값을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인텔 14세대를 언더볼팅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떤가요? 도움 되셨나요? 이번 영상의 조회수가 잘 나온다면 앞으로도 이런 컨텐츠 많이 준비해 볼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컴퓨터 구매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